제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찬양대회 찬양 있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말씀의 제목을 핑계하지 말라 이제 하겠습니다. 이 핑계라고 하는 얘기는 어떤 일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내세우는 구실을 핑계라고 그럽니다. 우리 속에서 얼마나 핑계가 많은지 한번 세어보면 하루면 몇 번씩이나 핑계하고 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렇게 얘기해요. 공동묘지에 가면 핑계 없는 무덤 없다. 다 핑계 있다고 얘기해요. 성경에도 여러 가지 핑계가 나옵니다. 한번 보면서 혹시 우리에게 해당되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일 절의 말씀 보면 고르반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고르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좋은 것이 있는데 이것을 부모님에게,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드리려고 이렇게 하다가 아까워요, 사실. 그러면 고르반 하면 끝나요. 무슨 얘기입니까? 부모님에게 드리려고 마음 먹었다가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하고 고르반 하면 부모님도 서운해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이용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고르반 해놓고 지가 알아서 써버려요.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고. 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얘기는 굉장히 좋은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는 것. 그런데 고르반 하면 사람들이 다 이해를 해줘요. 왜? 하나님 우선으로 했다니. 아, 하나님은 먼저야. 그렇게 생각하면 다 이해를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 그것이 핑계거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핑계를 할 수 있는 악용하는 단어가 고르반이 되었다, 그 얘기예요. 또 모세의 핑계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려고 한다. 그렇게 십 절에 얘기합니다. 그때 뭐라고 이제 덧붙여서 말씀하시냐면 하나, 하나님이 모세에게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낼 때 내가 너를 보내겠다.
여러분, 이 얘기를 들었을 때에 모세는 어떻게 했을까요? 모세의 답이 이렇습니다. 십일 절에 내가 누구이기에 감히 바로에게 갑니까? 내가 누구이기에. 속에서 겁이 났겠죠. 그러면서 핑계를 대기 시작합니다. 아마 기록한 것 말고 아마 속에 이랬을 거예요. 나 나이도 많습니다. 그리고 나는 애굽에서 사고치고 나온 사람 아닙니까? 여러 가지 핑계를 하나님 앞에 내놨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핑계를 막아서요. 어떻게? 야, 너 못 간다고? 내가 너와 함께 있느니라. 십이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너 핑계하지 마. 하면서 보여주는 것이 이겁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 한번 던져봐. 할 때에 그 지팡이가 뱀이 되었고 꼬리를 잡았을 때에 다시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그 손을 가슴에 품었을 때에 나병이 걸린 하얀 손이 되었고 다시 한번 집어넣었다가 뺐을 때에 온전한 손이 되었습니다. 그래, 이것이 증거야. 내가 너와 함께 갈 거야. 그런데도 아직도 핑계거리가 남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사람입니다. 나 말 못합니다. 절대 입을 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하면서 모세는 다시 핑계를 댑니다. 그때 하나님은 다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내가 짓지 않았느냐? 내가 다 알아. 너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사람인 줄 알아. 그래서 너와 동행자를 내가 세우겠다 하면서 아론을 세워서 가게 하십니다. 사람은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핑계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게 왜 그랬을까? 이것은 바로 우리의 죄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핑계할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핑계를 가지고 사는 우리들이 혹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핑계하는지 한번 우리가 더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또 한 사람의 핑계 잘하는 사람을 이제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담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아담은 핑계할 때에 하나님을 더 핑계 삼아서 얘기합니다. 네가 먹지 말라 한 그 나무의 실과를 네가 먹었느냐? 그때 하는 얘기가 이렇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가, 그가 그 나무 열매를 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핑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해서 하나님이 함께하도록 내게 주신 그 여자 때문에 내가 먹었습니다. 사람 핑계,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하나님을 핑계대는 아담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핑계가 얼마나 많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들은 무슨 핑계를 대고 살까? 여러분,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교회 막 오려고 하는데 마침 손님이 와서 그 손님 때문에 교회 못 왔다고. 왜 하필이면 마침 그때 손님이 옵니까? 요나서 일 장 삼 절 말씀 보면 요나가 이렇게 핑계를 댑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가야 될 데가 니느웨입니다. 그런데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욥바로 갔는데 마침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났다. 마침. 여러분, 격포에 가면 위도 가는 배 많이 다닙니다. 배 시간이 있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배 시간이 아니에요. 사람이 채워져서 갈 수 있는, 그리고 이제 화물을 실어서 자리가 남으면 떠요. 그래서 어쩌다 한 번씩 가는 배가 있어요. 그런데 요나가 욥바로 갔는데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어떻게 생각합니까? 야, 주의 뜻이다. 마침 일어나면, 마침 착착 맞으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뜻인가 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마침 딱딱 맞아 들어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겠습니까? 아니에요. 기도하려고 했는데 마침 전화가 와서 아이, 기도하지 못했다고. 헌금하려고 잘 준비했는데 갑자기 아, 병원 갈 일이 있어서 그냥 다 써버렸다고.
우리가 얼마나 핑계를 많이 해요. 여러 가지 핑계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도록 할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까지 핑계하면서 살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핑계한다고 이것이 넘어갈 일일까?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처럼 살아야지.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핑계하며 산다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 커다란 죄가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이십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 것이다. 분명히 나타났다. 모든 사람이 다 눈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을 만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보고도 하나님을 모른다고 한다면 이것은 핑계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네가 모든 것을 보고 살지 않느냐. 모든 만물에 행하는 모든 것들을 내가 이루어가면서 사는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느냐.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핑계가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분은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을 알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허망한 생각으로 미련한 마음이 생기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한다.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핑계가 되는데 하나님을 알면서도 그 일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화롭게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알면서 내 마음에, 내 속에 은혜를 간직하면서 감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세상 것으로 핑계하면은 이것이 핑계하지 못할 일이다라고 말씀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었다. 지혜롭게 다 상황을 넘길 것 같으나 이것이 넘긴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 지혜롭게 야, 이 고비 다 넘겼어. 천만의 말씀. 여러분, 이것은 지혜롭게 넘긴 것이 아니라 지혜롭다라고 얘기하면서 미련하고 어리석은 짓이다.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은 크고 위대함으로 위대하신데 보잘것없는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에 우리가 관심을 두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하고 땅에 기어다니는 것하고 어떻게 비교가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한 모습이 우리 속에 있어서 그것에 관심 두고 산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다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핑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 앞에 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핑계치 못하는 하나님의 심판에 서게 되면 핑계치 못하는 일이 분명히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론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지난날에 하나님 앞에서 여러 가지 핑계거리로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 앞에 핑계보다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사죄하며 엎드리는 것이 훨씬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순간을 넘겨보려고 핑계를 많이 하게 되면 신뢰가 깨져버려요. 이 순간을 우리가 넘어보려고 하나님을 속이고 핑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간절함마저도 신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핑계하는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시겠습니까? 하나님도 핑계하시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가 필요하냐? 고린도후서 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했다가 아니요 하지 아니하고 언제나 예라고 하는 신실한 대답을 하신다. 예수님은 예의 달인이다. 그 얘기예요. 알았다. 예, 예, 예. 이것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예수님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핑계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예하고 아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우리가 핑계하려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무엇으로 핑계할 수 있겠습니까? 지난날에 미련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속이고 핑계했던 지난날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다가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신실한 관계가 유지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